요즘 날씨 많이 춥죠? 이럴 때일수록 감기가 슬그머니 찾아옵니다. 하지만 감기에 잘 걸리는 사람과 안 걸리는 사람의 차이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오늘은 약보다 강한 감기 안 걸리는 사람들의 다섯 가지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목과 배를 따뜻하게 하세요. 감기는 찬 공기 때문이 아니라 차가워진 몸에서 시작됩니다. 특히 목은 큰 혈관이 지나가는 곳이에요. 이곳이 차가워지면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목도리 하나, 스카프 하나가 감기를 막는 첫 번째 방패입니다. 밖에 잠깐 나갈 때도 겉옷 꼭 걸치세요. 체온이 일 도 떨어지면 면역력은 삼십 퍼센트나 약해집니다. 두 번째, 일찍 자고 푹 주무세요. 감기의 약은 약국에 있는 게 아닙니다. 침대 위에 있습니다. 잠이 부족하면 면역세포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요. 몸속 배터리가 방전되는 거죠. 휴대폰만 충전하지 말고 오늘은 내 몸부터 충전하세요. 최소 일곱 시간 숙면이 진짜 면역 주사입니다. 세 번째, 낮에는 햇빛을 쬐세요. 햇빛은 가장 강력한 천연 비타민이에요. 피부에 닿은 햇빛은 콜레스테롤을 비타민 D로 바꿔줍니다. 비타민 D는 면역력을 올리고 기분까지 좋게 만들어줘요. 십오 분만이라도 햇살 아래 걸어보세요. 햇빛을 보면 세로토닌이 늘고 밤에는 멜라토닌이 만들어져 숙면을 돕습니다. 햇빛은 면역의 시작이에요. 네 번째, 생강차 한 잔의 기적입니다. 생강은 몸속의 난로예요. 차가워진 몸을 따뜻하게 데워줍니다. 예로부터 인삼보다 귀하게 여겨졌어요. 소화를 돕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몸의 기운을 깨워줍니다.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생강을 얇게 썰어 끓이거나 생강가루를 따뜻한 물에 타면 됩니다. 레몬즙을 살짝 넣으면 비타민씨와 만나 감기 예방에 최고예요. 하루 한 잔의 생강차가 당신의 체온을 지켜줍니다. 다섯 번째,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갉아먹습니다. 하지만 감사는 그 스트레스를 해독하는 천연약이에요. 잘 안 풀릴 때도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렇게 마음을 놓아주세요. 감사하는 마음은 면역력을 가장 강하게 만듭니다. 감기를 막는 비결은 거창한 약이 아니라 우리의 생활 속 습관에 있습니다. 몸을 덮이고 잘 자고 햇빛을 쬐고 따뜻한 차 한 잔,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 이 다섯 가지만 지켜도 감기는 비껴갑니다. 마음이 편해야 몸도 건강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마음과 몸을 지키는 저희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